아, 청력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궁금하시죠?
네.
네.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?
네.
네. 청력이 좋을 때 청력이 100점이라면 요사이 직장에서 일할 때나 시끄러운 식당이나 아니면은 뭐 공공장소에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이야기를 할 때 본인을 종합적으로 청력이 한 몇 점 정도 될 것 같아요? 검사 결과는 나와 있습니다.
한 60점 정도.
60점 정도. 예, 사실은 60점보다 조금 안 좋아요. 한 50점 정도 되는데 60점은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. 왜냐하면 눈으로 보고 또 이 주제, 같은 주제면은 어느 정도 추정을 하기 때문에 눈치도 이용하고 이러기 때문에. 그러나 이 뜬금없는 이야기를 한다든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갑자기 하게 되면 한 반 정도밖에 맞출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런 청력인 상태고요. 60점 정도면은 보청기를 한번 생각해 보셨을 것 같은데 왜 보청기를 안 하셨나요?
보이기도 하고 좀 남들 시선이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좀 장애인 같기도 하고.
네, 그것도 충분히 제가 이해를 합니다.
네.
아직 젊으시고 여성분이시고. 그럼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는 아세요?
아니요.
보청기를 안 하게 되면 일단은 의학적으로 본다면 청력이 자꾸 나빠지죠. 보청기를 하게 되면 청력이 덜 나빠지거든요. 그 다음에 보청기를 하게 됨으로 해서 이제 청력을 주기적으로 감시를 합니다. 모니터링하죠. 그래서 청력이 갑자기 나빠지거나 이럴 때는 적절한 약을 쓸 수도 있고 치료를 할 수가 있죠. 근데 그냥 청력이 떨어지는 게 그대로 방치해두면은 보청기를 사용하지 않고 그렇게 되면 청력이 자꾸 나빠지죠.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사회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뭐 상사가 이야기를 하거나 주변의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합니다. 그래서 항상 지치고 그러죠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보청기를 해야 되는데, 근데 지금 말씀대로 젊으시고 뭐 이제 미용상으로도 문제가 있을 것 같고, 또 제가 보면 뭐 장애인 같이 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그런 생각 때문에 하시는데, 일단은 요새 보청기가 본인 청력에 맞는 보청기가 그렇게 눈에 보이진 않아요. 보통 보면 지금 청력과 제가 그 귀를 진찰을 했는데 지금 오른쪽에 약간 육아종성 중이염이라는 질환을 앓고 있어요. 그래서 보청기를 낄 때 이런 보청기를 끼면 본인한테는 맞아요. 네, 보면 이렇게 보이지만 제가 한번 껴볼게요.
네.
이렇게 하면 보이지 않죠? 그 다음 머리가 있기 때문에 보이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런 보청기를 양쪽으로 하게 되면 청력이 덜 나빠지고 또 청력이 좀 좋아진 상태에서 유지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기적으로 귀도 오른쪽의 중이염도 치료를 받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고민해 보세요.
네.